Amy, this is Korea's famous shopping street, Myeongdong.
Wow, amazing! There are so many clothing stores.
Let's go eye shopping.
Eye shopping? What does that mean?
I mean, let's just look around with our eyes.
Ah, you're talking about window shopping.
아, eye 쇼핑이 아니라 window 쇼핑이구나.
여러분, 영어권 나라 중 하나인 미국에서 한국으로 놀러온 에이미와 지수가 함께 명동거리를 돌아다니는 모습 잘 보셨나요? 명동하면 바로 쇼핑이 떠오르죠? 지수는 그래서 에이미에게 거리를 돌아다니며 eye 쇼핑을 하자고 합니다. 여러분, eye 쇼핑이라는 말은 다들 한 번쯤은 듣거나 사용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Eye 쇼핑이란 물건은 사지 않고 눈으로만 보고 즐기는 일을 말합니다. 눈이라는 의미의 eye와 물건을 산다는 의미의 쇼핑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eye 쇼핑이라는 단어를 영어권 나라 사람에게 이야기한다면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요? 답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이전 장면에서 에이미가 알아듣지 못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이 eye 쇼핑의 올바른 영어 표현은 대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window shopping입니다. 선생님이 칠판에 붙인 사진처럼 상점에 들어가지 않고 창문 밖에서 창문 안에 진열대만 눈으로 보고 즐긴다는 의미에서 window와 shopping을 합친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에겐 조금 생소한 표현이죠? 그럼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어볼까요? 선생님이 먼저 읽으면 여러분들은 함께 따라 읽어주세요. Window shopping. 네, 여러분. 좋아요. 조금 더 목소리 크게 다시 한번 따라 해볼까요? Window shopping. 네, perfect. 좋아요. 이번엔 이전 장면에서 지수가 했던 말을 window 쇼핑으로 바꾸어 말해봅시다. 선생님이 읽으면 방금 했던 것처럼 따라 읽어주세요. Let's go window shopping.
Perfect! 좋습니다. 조금 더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Let's go window shopping. Great! 다들 정말 큰 목소리로 읽어주었네요. 좋습니다. 여러분, 아이 쇼핑처럼 우리가 영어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사용하는 말 중에는 정작 영어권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하거나 심지어 그들을 오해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바로 콩글리시라고 합니다. Korean과 English가 합쳐져 만들어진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콩글리시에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수와 에이미의 대화를 통해 알아봅시다.
Oh, look at this one piece. I think it'll look good on you.
One piece? You mean this one?
Yes.
Ah, we call this clothes dress.
아, 원피스가 아니라 드레스라고 부르는구나.
여러분, 이 사진에 있는 옷을 여러분들은 뭐라고 부르나요? 맞아요. 한국에서는 이 옷을 원피스라고 부릅니다. 상하의가 두 개의 옷이 아닌 하나의 옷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에서 one piece라고 부르는 거죠. 그렇다면 이 표현을 과연 영어권에서도 사용하고 있을까요? 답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에이미가 알아듣지 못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이 옷에 대한 올바른 영어 표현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친숙한 바로 dress입니다. 나중에 영어권 사람들에게 이 옷에 대해 말하고 싶다면 원피스가 아닌 dress라고 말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외에 또 어떤 콩글리시가 있는지 지수와 에이미의 대화를 통해 살펴봅시다.
Summer in Korea is very hot. Did you bring a sun cream?
Sun cream. What is sun cream?
I mean, this one. It'll protect your skin from the sun.
Oh, you mean sunscreen.
아, 선크림은 영어로는 sunscreen이라고 하는구나.
지수와 에이미가 화장품 가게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 이 사진에 있는 것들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하나요? 맞습니다. 바로 선크림이라고 하죠. 그렇지만 이 표현을 실제로 영어권 사람들은 사용하고 있지 않다는 것, 에이미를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선크림의 올바른 영어 표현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sunscreen입니다. Screen은 가리다, 차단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 태양을 차단해주는 것이라는 것이죠. 이외에도 sunblock이라는 표현도 쓰입니다. 막다, 차단하다라는 의미의 block과 sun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조금 생소하죠? 그렇다면 이번엔 선생님과 함께 지수의 말을 올바르게 고쳐 읽어봅시다. Did you bring a sunscreen? 좋습니다. 조금 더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Did you bring a sunscreen? 와, 정말 잘 읽어주었네요. 앞으로는 선크림을 영어권 외국인에게 말할 때는 sunscreen이라고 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렇게 아이 쇼핑, 원피스, 선크림 이외에도 콩글리시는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께 콩글리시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총 3문제입니다. 노트북, 콘센트, 리모컨 각각에 대한 올바른 영어 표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이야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